안녕하세요. 나를 위한 요리 오니오니입니다. 오늘은 와인 안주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는 멜론, 하몽, 시레드 치즈입니다. 아래가 말랑말랑 할 때까지 상온에서 후숙시켜주세요. 저는 4일 상온에서 후숙시킨 뒤 먹기 전 4시간을 냉장 보관하였습니다. 멜론을 반으로 잘라 안에 있는 씨를 제거해 줄 거예요. 수저를 이용해 살살 긁어내면 힘들이지 않고 가능하답니다. 후숙이 잘 되었는지 멜론 향이 아주 강하고 과즙이 넘쳐났습니다. 후숙을 시킬 때는 한 방향으로만 두지 않고 한 번씩 방향을 돌려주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멜론을 잘 먹어보진 못했는데 이렇게 제가 구입해서 먹는다니 어느새 저도 어른이 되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하몽앤 멜론에 들어가는 멜론은 반만 사용하고 남은 멜론은 그냥 먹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씨를 다 빼셨으면 반으로 자른 멜론을 4조각으로 다시 잘라줄 겁니다. 끝부분이 힘이 없이 흐물거려 모양이 나오질 않아 제거하였습니다. 이제 멜론의 껍질을 깎아줄 차례입니다. 멜론은 칼을 넣었을 때 딱딱하지 않은 부분까지만 깎아주세요. 그래야 가장 맛있는 멜론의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다음 먹기 편하게 자른 뒤 먹음직스럽게 놓아줍니다. 이제 하몽의 포장을 셰프처럼 멋있게 쓸 어림도 없지. 바로 가위를 사용해 잘라주었습니다. 포장을 뜯자 하몽의 짭짤한 냄새가 퍼졌습니다. 먹을 만큼 하몽 포장을 벗겨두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하몽은 매우 짜기 때문에 고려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집에 있는 가장 이쁜 접시로 옮긴 뒤 멜론 위에 하몽을 올려줄 겁니다. 올리다가 큰 하몽이 있다면 손으로 찢어서 올려주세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몽은 크게 먹으면 짜게 느껴질 수 있답니다.
멜론의 달달함과 하몽의 짭짤함이 단짠단짠을 이루는 최고의 와인 안주입니다. 그런 다음 shredded 치즈를 올려주세요. Shredded 치즈의 담백함과 쫄깃한 식감이 하몽 and 멜론의 맛을 최고로 이끌어줄 겁니다. 제법 비주얼이 괜찮죠? 제가 오늘 마실 와인은 비비노 3.6에 저렴하지만 가격 대비 훌륭한 샤또 시삭입니다. 곧 다가올 크리스마스에 연인 혹은 가족들과 하몽 and 멜론의 와인 한 잔 어떠신지요? 와인 병목에 리본도 감아줬답니다. 하몽, 멜론, 치즈의 삼합이 여러분의 크리스마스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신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산타 할아버지, 제 소원은 구독자가 점점 늘어나 제가 더욱 많은 영상들로 구독자분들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크리스마스 선물이랍니다. 감사합니다.